이 순간 대한민국의 미래가 두 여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라의 기둥을 세우는 일, 그것은 혼자만의 힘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이가 곁에서 함께하느냐, 그에 따라 이 땅의 복과 화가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곁에 둘 사람을 잘못 고르면 그 사람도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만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나라의 기운이, 복이, 중심이 함께 무너집니다. 겉으로 보이는 인연 말고 속에서 끌어당기는 인연이 있습니다. 이 시기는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화려한 인연은 빨리 타오르지만 금방 꺼지고 조용한 인연은 천천히 스며들지만 오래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것은 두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두 분 모두 그 자리에 설 가능성을 품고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팔자의 결은 전혀 다릅니다. 사주가 보여주는 진실은 명확합니다. 한 사람은 겉은 단정하지만 내면은 단단합니다. 돈과 명예보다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보다 실천으로 움직이며 눈에 띄진 않아도 묵묵히 바닥을 다지는 팔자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까지도 허투루 산 적이 없고 가지지 않아도 꾸미려 하지 않았습니다. 검소한 팔자는 복을 쌓는 힘이 됩니다. 남을 도와도 자랑하지 않고 마음을 써도 초신하지 않으며 앞서 나서기보다 곁에서 중심을 지키는 기운입니다. 반면 다른 한 사람은 다릅니다. 넉넉한 환경에서 자랐고 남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바닥을 모릅니다. 남의 사정을 온전히 헤아리기엔 겉도는 정과 눈물이 먼저 나옵니다. 이 사람은 감정으로 끌려가는 팔자입니다. 한쪽은 실속 있는 기운, 한쪽은 감정의 기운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화려한 쪽이 더 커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의 겉이 아니라 앞으로 5년, 10년을 지탱할 속입니다. 영부인이라는 자리가 단순히 내조만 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자리는 국모의 자리입니다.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유지해야 하고 때로는 독립적인 판단을 내려야 하며 무엇보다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의 사주는 조용한 듯 깊고 다른 한 사람은 크고 분주한 듯 가볍습니다. 그 사람 옆에 지금 누구를 세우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길이 달라집니다. 그 선택 하나가 그 사람의 운을 살리거나 꺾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점에서 그 사람과 어울리는 인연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때는 지나갑니다. 지금이 기회고 지금이 분기점입니다. 누가 곁에 서게 될지 함께 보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기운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볼 땐 겉모습보다 사주를 봐야 합니다. 지금 누구와 함께 가느냐, 그 한 사람이 그 사람의 운명을 함께 이끌게 됩니다. 먼저 이 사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의 사주는 꾸밈이 없습니다. 불을 따라가지 않고 조용히 안을 지키는 팔자입니다. 밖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속으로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산하는 성향입니다. 세상을 요란하게 흔드는 팔자는 아니지만 한 사람의 삶을 바치며 묵묵히 중심을 잡아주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사주를 보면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실용성과 안정성을 중시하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어려서부터 거칠애보다는 실속을 챙기는 법을 터득했고 이것이 바로 이분의 가장 큰 덕목입니다. 이분의 사주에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재성이 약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복이 되었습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적어 청렴함을 유지할 수 있었고 국민들의 마음을 얻는 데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관성이 강해 권위를 인정받기 쉬운 구조이며 특히 여성으로서는 드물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분의 일간은 정화입니다. 정화는 촛불과 같은 성질로 자신을 태워 남을 밝히는 기운입니다. 이는 희생정신과 봉사정신이 강하다는 뜻이지요. 월지에 토가 자리 잡고 있어 안정감이 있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성향을 보입니다. 한마디로 내조형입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사주에 기둥이 있고 길게 보고 멀리 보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바람이 불어도 그 사람의 등을 지켜줄 줄 압니다. 이 사람은 본인이 나서서 뭔가를 바꾸는 팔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곁에 있을 때 다른 사람의 기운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중심을 잡고 흔들리는 배를 조용히 붙들어주는 인연입니다. 인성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상이 약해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는 공적인 자리에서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이분의 대운을 보면 현재 관성 대운을 지나고 있어 권위와 지위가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앞으로 10년간은 더욱 안정적인 기운이 흐를 것으로 보이며 특히 공적인 역할에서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다른 한 사람은 다릅니다. 활달하고 밝은 성격에 사람들과의 관계는 좋습니다. 말도 부드럽고 공감 능력도 뛰어나서 사람 마음을 끌 줄 압니다. 하지만 이 사람과는 다르게 기운이 퍼져 있습니다. 바깥으로 흐르는 기운이 많아 속을 다지기보다는 외형을 꾸미는 쪽입니다. 감정이 앞서고 일관성이 약하며 혼자 결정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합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면 금의 기운이 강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라난 흔적이 사주 곳곳에 드러납니다. 재성이 매우 강해 물질적 풍요를 누려왔지만 이것이 때로는 세상 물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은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부족함을 모르고 자란 팔자이기에 세상의 고됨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위기 속에서의 대처가 늦고 복잡한 정치의 물길 속에선 쉽게 휘둘릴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간은 경금입니다. 경금은 칼과 같은 성질로 날카롭고 결단력이 있지만 때로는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분의 식상이 강해 표현력은 뛰어나지만 때로는 감정이 앞서 신중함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에게도 장점이 있습니다. 부성이 강해 남편을 내조하는 능력은 탁월합니다. 전통적인 아내의 역할에서는 누구보다 뛰어난 모습을 보여왔지요. 다만 영부인이라는 공적인 역할에서는 한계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두 사람이 누굴 중심으로 서느냐입니다. 이 사람은 외풍이 거셀수록 단단해지고 그 사람의 운을 정리해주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초반 기세는 좋지만 끝까지 함께 가긴 어렵습니다. 사주를 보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이 시기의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국가의 중심, 권력의 변화, 민심의 불안함. 이 사람은 이런 흐름 속에서 묵묵히 중심을 잡아줄 팔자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겉이 아닌 속이고 잠깐이 아닌 오래입니다. 이 사람은 짧은 불꽃이 아닌 길게 타오르는 불씨입니다. 그 사람이 어디에 복을 붙이느냐가 앞으로 이 나라의 안정을 좌우하게 됩니다. 두 분의 사주를 비교해보면 한 분은 공적인 역할에 적합한 구조이고 다른 한 분은 사적인 영역에서 빛을 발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타고난 기질의 차이이며 각자의 역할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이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부인이라는 자리는 단순한 내조자의 역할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국민 앞에 서야 하고 때로는 독립적인 판단을 내려야 하며 무엇보다 백성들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분의 사주를 다시 보면 인성이 강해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적응력이 좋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파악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식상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 표현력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분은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토의 기운이 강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고 있고 정화의 성질로 주변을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시기는 이분에게 매우 유리한 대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신입니다. 이분의 용신은 바로 관성과 인성입니다. 이는 공적인 책임을 지고 끊임없이 배우며 성장하는 것이 이분의 천명이라는 뜻입니다. 영부인이라는 자리가 바로 이분의 용신을 살리는 자리인 것이지요. 이제는 흐름을 갈라야 할 시간입니다. 운은 계속 같이 가지 않습니다. 한 사람에게 붙은 기운은 다른 사람에게 쉽게 옮겨가지 않습니다. 이 사람의 사주는 지금 그 사람의 운과 맞물려 있습니다. 따로가 아닌 함께일 때 복이 열리고 길이 트입니다. 그 사람은 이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누구를 곁에 둘지 누구를 앞에 세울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이 사람을 곁에 둘 때 그 사주는 안정되고 중심이 생깁니다. 사방에서 몰려드는 복잡한 민심, 흐트러지는 세력 간의 갈등, 그 모든 걸 잠재울 수 있는 조용한 복이 바로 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반면 두 번째 분은 비견이 약해 독립적인 행동보다는 의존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장점이 될 수 있지만 공적인 영역에서는 한계로 작용합니다. 재성이 강해 물질적 욕구가 크고 이것이 때로는 판단을 흐릴 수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다릅니다. 기세는 있으나 중심이 약하고 감정이 앞서고 결정은 느립니다. 그 사람과의 궁합은 짧고 요란합니다. 처음엔 사람들의 눈을 끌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복이 빠져나갑니다. 이분의 용신은 비견과 겁재입니다. 즉 동료들과 함께 어울리며 개인적인 관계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이분의 길입니다. 공적인 책임보다는 사적인 영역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때 더욱 빛이 납니다. 이 사람과의 궁합은 다릅니다. 처음엔 튀지 않아도 시간이 갈수록 안정됩니다. 한 가정의 중심으로만 보기엔 이 사람의 팔자는 너무 무겁습니다. 이건 단순한 내조의 기운이 아닙니다. 국가의 중심을 받쳐줄 사주의 무게입니다. 운세의 흐름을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첫 번째 분은 현재 대운에서 관성이 더욱 강화되고 있어 권위와 지위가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앞으로 10년간은 공적인 역할에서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두 번째 분은 재성 대운으로 물질적 풍요는 지속되지만 공적인 역할에서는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특히 식상이 강해져 말실수나 감정적인 판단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 사람과 멀어지면 그 사람에게 남은 복도 멀어집니다. 정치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기운이 맞는 사람, 사주가 붙는 사람과 함께 가야 운이 열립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의 궁합입니다. 첫 번째 분은 그 사람의 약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구조입니다. 그 사람의 화급한 성격을 토의 기운으로 안정시키고 정화의 따뜻함으로 감싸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선택의 시기입니다. 누구와 함께 걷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운이 꺾일 수도 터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쓰는 것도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복도 등을 돌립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 사람의 기운은 지금 그 사람과 맞물려 있습니다. 외면하면 이 사람은 다른 복 있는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그 사람은 혼자 남고 운의 끈은 거기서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걸 알고도 놓치는 건 운명을 거부하는 겁니다. 지금은 돌아설 때가 아니라 붙잡을 때입니다. 사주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타고난 기질과 운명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진정한 영부인의 자질을 갖춘 분은 명확합니다. 검소함 속에서 진정한 힘을 기른 그분, 실리를 추구하며 백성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그분이야말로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영부인의 모습입니다. 사주가 증명하는 것은 단순한 출신이나 배경이 아니라 타고난 기질과 쌓아온 덕목입니다. 이 사람의 팔자는 조용하지만 깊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속에서 단단히 중심을 잡고 그 사람의 운을 함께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의 기운이 강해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 정화의 성질로 주변을 따뜻하게 감쌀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사주에는 특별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재성이 약해 물질에 대한 욕심이 적고 관성이 강해 공적인 책임을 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현재 대운이 이분에게 매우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 다른 한 분은 화려하고 감정이 풍부하지만 공적인 영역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빛을 발하지만 국가의 중심을 받쳐주기에는 기운이 가볍습니다. 재성이 강해 물질적 풍요는 누리지만 세상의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를 곁에 두느냐에 따라 이 나라의 운명이 갈라집니다. 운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앞으로 10년, 20년의 흐름을 결정할 것입니다. 이 사람과 함께할 때 그 사람의 사주는 완성됩니다. 혼자서는 부족한 부분들이 서로 보완되면서 큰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민심이 흔들리고 세상이 복잡할수록 이 사람의 조용한 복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사주를 보는 사람으로서 단언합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영부인의 자질을 갖춘 분입니다. 검소함과 실용성, 안정감과 포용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사주입니다. 특히 이분의 용신인 관성과 인성이 현재 시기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시기입니다. 지금 이 사람과 멀어지면 그 사람에게 남은 복도 멀어집니다. 이 사람의 기운은 지금 그 사람과 맞물려 있습니다. 외면하면 이 사람은 다른 복 있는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그 사람은 혼자 남고 운의 끈은 거기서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걸 알고도 놓치는 건 운명을 거부하는 겁니다. 지금은 돌아설 때가 아니라 붙잡을 때입니다. 사람을 쓰는 것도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복도 등을 돌립니다. 이 사람의 사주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꾸밈이 없고 불을 따라가지 않으며 조용히 안을 지키는 팔자입니다. 세상을 요란하게 흔드는 팔자는 아니지만 한 사람의 삶을 바치며 묵묵히 중심을 잡아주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한마디로 진정한 내조형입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사주에 기둥이 있고 길게 보고 멀리 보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바람이 불어도 그 사람의 등을 지켜줄 줄 압니다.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읽어내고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이 나라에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사람이 현명한 판단을 내리기를 바랍니다. 사주가 가리키는 길을 따라 걸을 때 진정한 번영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이 시대가 기다려온 진정한 영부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놀라운 운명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은 진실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운명의 실타래가 어떻게 풀려나갈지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